진달래꽃 송현국. 화랑이 달리던 산 여인들이 설레었을 거야. 무사들이 여인의 얼굴 떠올렸던 꽃이었을 거야. 노모 손잡은 아들 이 분홍산을 넘을 때 아들 사랑 흐뭇해 하셨을 거야. 선비들 짚신 벗삼아 오르던 길 멈추게 하였을 꽃. 샘물에 둥둥 띄우고 목축이던 나그네 행복했을 거야. 백의의 사람들 나라 잃어 서러울 때 분홍산 연분홍 설렘으로 힘을 모았을 거야. 화염에 불타고 비극에 꺾이던 봄날 고향 땅 향수에 잠기게 한 꽃이었을 거야. 벚꽃이랑 개나리 바람에 속삭이고 격렬한 춤 사이 개화되던 마을 두견새 울었을 거야. 쓰러진 꽃들 피 흘리고 새봄 피었겠지. 분홍 얼굴들 살아난다. 저 봄산도 진달래 피었어.